쫓고 너의 몸을 우르고 너의 간과 뼈를 빼앗고 너의 살을 도려내고 너의 췌장을 꺼내게 할 것이니 네가 빨리 달아나지 않으면 열두 신들의 밥이 되게 하리라!
나로 말할 것 같으면 분공하신 단종대연님이 혼백이 되어 말을 타고 태백산을 떠나실 때 머루와 달래를 바치던 주익한 도깨비로
어이!
그때 바쳤던 쟁반을 빙글빙글 돌면서 재주를 부려볼 터인데 잘하면 재주요 못하면 매주가 되는 판이려다. 때려라!
부려 추악한 악기를 내쫓고 너의 몸을 흐르고 너의 간과 뼈를 빼앗고 너의 살을 도려내고 너의 췌장을 꺼내게 할 것이니 네가 빨리 달아나지 않으면 열두 신들의 밥이 되게 하리라!
야, 경치 한번 지랄같이도 좋구나. 아, 좌청룡 우백호 남주작 북경오라. 백운산과 옥소산의 산세와 태백산과 두백산의 기상, 단주량의 소리 청령포와 굽이쳐 흐르는 동강, 여울은 참으로 청정지역이로구나. 자, 이런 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사시사철 관광객들이 끊이질 않지. 자자자, 그건 그렇다 하고 내 오늘 이 높은 곳에 올라 오늘 오신 모든 분들의 만고무덕과 단종대왕이었을 천지신명님께 빌어보는데 그 장겨롭겠다. 자, 때려라!
도대체 어떤 놈들이냐? 감히 어떤 놈들이 단종대왕의 무덤을 벼락질하느냐? 우리 도깨비 삼인방이 열두 신을 부려 흉악한 악귀들을 내쫓고 너의 몸을 으르고 너의 간과 뼈를 빼앗고 너의 살을 도려내고 너의 내장을 꺼내게 할 것이니 네가 빨리 달아나지 않으면 열두 신들의 밥이 되게 하리라!
나로 말할 것 같으면 사약받은 단종대왕의 시신을 수습하여 장례를 치렀던 고장 엄흥도 도깨비로 가슴에 한이 많아 아직까지 불을 뿜고 살고 있는데 바로 이런 것이렸다. 자, 때려라!